2017년 서울고검장 조은석, 그가 지휘하던 서울중앙지검장이 윤석열이었다. 조은석 연수원 19기, 윤석열 연수원 23기. 연수원 기수로는 무려 4기수 선배다. 감히 고개를 들 수 없는 대선배. 하지만 나이는 윤석열이 5살 위, 조은석은 별명이 조승사자다. 그만큼 골로 보낸다는 뜻이다. 내란 특별검사에 임명된 조은석의 타깃이 된 윤석열. 혐의는 내란 예비 음모. 윤석열은 정권을 수사하며 대통령이 됐고 조은석은 정권의 압력에 맞서다 좌천당했다. 조은석 세월호 수사 좌천 감사위원 특검 임명. 조은석과 윤석열은 검찰에서 상관과 부하관계였지만 이제 내란 법정에서 특별검사와 피의자로 마주한다. 특검은 윤 전 대통령에게 공개 출석을 요구했고 윤 측은 지하주차장 비공개 출석을 주장했다. 특검은 단호했다. 전두환도 박근혜도 지하로 들어간 적 없다. 윤석열 측은 망신주기라며 강력 반발. 하지만 조 특검은 출석 불응 시 체포영장 재청구 으름장. 조승사자 조은석은 말했다. 사초를 쓰는 자세로 수사하겠다. 칼이 아닌 펜으로 진실을 남기겠다는 뜻. 이제 기록하는 자와 기록되는 자, 두 사람의 마지막 대면이 시작된다.